아, 뭐해?
그냥 있지. 박채희 많이 불었던데.
어? 살 많이 쪘지?
<laughs> 키로 넘겠던데.
엄마!
왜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야, 너무 올라가 봐.
아니, 엄마.
응?
그건 진작에 넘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<laughs> 나 이제
<laughs>
아, 어떡하려고 그래.
엄마 그래서 운동하잖아, 이제.
야, 그 운동이 독인지 득인지 모르겠다, 야, 둘이가.
왜?
아니, 운동 시작하고 더 불은 느낌?
<laughs> 엄마, 살이 근육으로 바뀌는 과정이야.
어? 진짜?
어.
알았어, 믿어줄게. <laughs>
<laughs> 언제까지? 그 믿음이 언제까지야?
글쎄, 엄마 콩깍지가 안 벗겨지면 계속 믿겠지, 뭐.
<laughs> 그럼 괜찮아. 우리 엄마는 안 바뀌어질 거야.
야, 너가 엄마는 내일도 벗겨질 수 있어. 이씨.
<laughs>